안녕하십니까. 대구에서 사업하고 있는 이브이피 이소명입니다.
파이팅!
네, 드디어 여기 데뷔를 했네요. <laughs> 자, 제 제품 후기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나왔고요. 저는 처음부터 제품 섭취로 시작한 게 아니라 피엠 사업을 하게 되면서 제품 섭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피엠을 선택한 계기와 동시에 피엠 제품을 먹게 된 계기가 같기 때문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처음에 여기 앞에 계시는 임지연 사장님을 통해서 피엠 사업을 소개를 받았습니다. 근데 사업을 들어보니까 이 사업이 너무 재미있고 수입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사업을 해보기로 결정을 했고, 사업을 하려면 제품을 제대로 먹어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제품 사용을 시작을 했습니다. 네, 제가 해보니까 액티바이즈를 한 잔 먹었을 때 이 효과가 굉장히 빨랐고, 그리고 제품이 삼 종으로 굉장히 심플했고, 그리고 가격도 부담이 없고, 마지막에 빠른 승급 보너스까지 제가 사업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네, 제품을 사용을 하기 시작했고요. 제가 피엠 주스를 먹기 전에 상태예요. <laughs> 제가 만성 피로가 굉장히 심했습니다. 아직 삼십 대 중반밖에 되지 않았지만 제가 하루에 박카스 두 병이 없이는 생활이 안 될 정도로 정말로 만성 피로가 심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아침에 오전에 한 병, 그리고 점심 먹고 나면 또 나른하니까 오후에 한 병, 이렇게 먹어야 제가 생활이 가능했고요. 그 이유가 여기에 네, 그 편의점 도시락과 삼각김밥과 이런 패스트푸드를 제가 주식으로 먹었어요. 그냥 밥을 차려 먹기가 번거롭기도 하고 식재료를 사놓으면 또 상해서 버리고 이렇게 하니까 그냥 간편하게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삼각김밥과 도시락과 이런 걸 먹고 늦게 자고 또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건강도 그렇고 살도 그렇고 만성 피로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심했습니다. 네, 그런데 제가 피엠 주스를 어, 사업을 결심했기 때문에 열심히 먹었습니다. 칠월부터 먹기 시작했고요. 먹었더니 제가 평소에 뭐 영양제도 먹긴 했지만 이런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다 보니까 몸이 굉장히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액티바이즈를 먹고 나니까 몸이 활활 불타오르고 정말 이 반응이 네, 너무 짜릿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뭐, 이렇게 먹기 시작하니까 몸에 있던 독소들이 빠지게 되면서 네, 이렇게 이 주 만에 몸에 이런 군살이 정리가 되고 오 킬로그램 정도가 감량이 되었습니다. 제가 주스를 먹기 전에는 일주일에 헬스장을 한 오 일을 갔어요. 막 한 시간씩 운동을 하고 그래도 제가 살이 잘 빠지지 않았습니다. 왜냐면 박카스 먹고 <laughs> 또 편의점 도시락을 먹고 운동을 했기 때문에. 근데 제가 주스를 먹으면서 어, 사업이 바빠지다 보니까 헬스장을 못 갔어요. 근데 자연스럽게 몸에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이제 오 킬로그램가 자연스럽게 빠졌습니다.
네, 그래서 진짜 저는 뭐 몸이 어디가 아프거나 사실 그런 곳은 아직은 없습니다. 하지만 저처럼 이십, 삼십 대들은 만성피로가 굉장히 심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도 이 주스가 정말 좋은 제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